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라고도 하는 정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다. 이것이 바로 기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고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또 하나님께서 그 다음에 말씀하시고 우리는 듣고, 이것이 기도인 것입니다. 사실 이 기도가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기도의 수준 높은 그런 정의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께 말씀을 드리기도 하지만 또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제대로 듣고 있었는지 참 대답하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거의 듣지 않고 자신의 말만 하고 끝나는 경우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또 함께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하나님께 제대로 말하고 있었느냐, 우리가 하나님께 제대로 말하고 있었냐 생각해 보면 이것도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솔직히 돌이켜보면 하나님께 제대로 말씀을 드렸었는가, 공중기도나 대표기도나 또 개인기도에서 뭔 말을 해오긴 해왔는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대로 된 말을 드렸을까, 제대로 말씀을 드려왔을까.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약 삼십여 번에 걸쳐서 해온 그, 그런 말들이, 내용들이 제대로 말하는 것에 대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제 여기서는 듣는 것, 듣는 것에 대하여 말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데에는 너무 서툴러서, 너무 어려워서 대부분의 기도가 독백으로 끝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아, 이것은 온전한 기도를 드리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아, 우리가 이 기도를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하는 것을 받아들일 때 기도 중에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우리가 이 기도 중에 듣는 음성이 있는데 또 있다면 그것은 놀랍게도 모두 하나님의 음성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듣는 음성이 다 하나님의 음성은 아닌 것입니다. 아, 보통 우리가 이 기도 중에 듣는 음성을 세 가지로부터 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들린 것입니다. 아, 첫 번째는 우리가 기대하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 우리 하나님 또는 예수님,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가 기대하는 음성입니다. 아, 두 번째는 어, 악한 영, 대적자, 마귀가 하는 소리, 그것도 우리가 듣기를 원하지는 않았지만 우리의 기도 중에 들리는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고 마귀가 하는 소리가 들릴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하나님도 아니고 마귀도 아닌 자기의 내면의 소리, 자기의 독백이 이 자기의 내면으로부터 나와서 들려지기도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소리가 들립니다. 그래서 이 음성들을 구분해야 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너무너무 좋았겠습니다만은 그렇지 않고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음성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몇 년 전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고 하는 분들이 인터넷, 인터넷에 블로그나 카페에 그 글을 올려놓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들을 이렇게 찾아서 볼 기회가 있었습니다. 일부러 그 사람들을 뭐 찾아가서 만날 필요가 없이 그분들이 블로그나 카페에 올려놓았기 때문에 볼 수가 있었는데, 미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이렇게 올려놨었죠. 예. 그런데 이, 이 글을 읽어보면, 아, 이건 아니다. 이건 하나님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 음성이 아니다. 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뭐 자세히 읽지 않아도 또 오랫동안 읽지 않더라도 그런 것들이 금방 드러납니다. 왜냐하면 사실관계가 다른 글들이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실관계부터 다른데 하나님께서 받은 음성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아닌 것입니다. 또 그 사람들이 했던 주장들이 금방 거짓으로 드러납니다. 아, 뭐 며칠 안 있으면 거짓으로 드러나는데 이것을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라고 또 이것을 그 다 기록으로 남겨 놓았었습니다. 아, 이렇게 거짓된 음성을 듣고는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이나 주장, 심지어 악령의 소리를 듣고 마치 하나님의 계시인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분들보다도 그, 그렇게 공개하는 분들 가운데는 너무나 참 잘못된 소리, 음성을 들었다고 하는 그런 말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그 마귀의 소리 또는 자신의 내면의 소리를 듣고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의 지도자들은 은사나 이적은 이제 끝났다고 주장해 왔습니다. 신약 성경이 완성됨으로써, 신약 성경이 완성됨으로써 이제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된다고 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소위 이 계시나 환상을 본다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은 거짓된 주장으로 사람들을 미혹하였기 때문입니다. 아, 이것은 초대교회 때부터 있었습니다.
거짓된 주장으로 사람을 미혹한 사람이 너무나 많았습니다. 많은 이단과 사이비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거나 또는 계시를 보았다고 하면서 많은 성도들을 미혹을 했었습니다. 이것을 이제 은사나 이적이 끝났다라고 하는 것을 은사나 이적의 종료론이라고 하는데, 이 은사나 이적의 종료론은 일찍이 사 세기의 히포의 성 아우구스티누스의 글에서도 보여지고 있습니다. 아, 성 어거스틴 사 세기뿐이죠. 그때 벌써 은사나 계시가 끝났다고 하는 글들이 나왔던 것입니다. 아주 오래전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강조된 것은 종교개혁 시대에 이 개혁주의의 지도자들에 의해서 이 은사 또는 이적의 종료론은 아주 강조되었습니다. 더 이상의 은사나 이적은 없다. 아, 이런 어, 은사 이적 종료주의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못 듣고는 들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때문에 나온 것입니다. 아, 그래서 어, 지금도 어, 일부의 이 보수 교단 교회, 특별히 보수 장로교회에서는 은사나 이적은 끝났다고 아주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이 보수 장로교회에서는 은사나 이적은 끝났다, 종료되었다라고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아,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은 자신들이 또 보수라고 하면서도, 아, 자기들은 정말 보수라고 하면서도 또 그 은사나 아, 계시를 아주 이 늘 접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말하면서 과장해서 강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은사나 이적 종료론이 하나의 신학이라면 보수 신학을 했다고 하는 분들 가운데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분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 이십 세기 이후에는 은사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대해서 많이 열려 있습니다. 은사가, 은사나 이 계시가 종료되었다고 하는 주장이 일방적으로 받아들여지지는 않습니다. 대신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이 계시가 너무 많다고 해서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어떤 글을 보니까 미국 서부 쪽에서 한 젊은 여신도가 믿음이 깊어서 아주 매일매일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아주 기도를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도자들이, 그의 지도자들이 자매여, 기도만 하지 말고 성경도 읽으세요. 성경 말씀 읽으세요라고 조언을 했습니다. 그러자 그 자매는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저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그래서 옛날 이야기를 읽을 필요가 없어요 라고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아, 이 말이 옳을까요? 틀릴까요? 예.
아, 이 자매는 뭔가 듣고 있긴 있었던 모양입니다. 뭔가 든다고 생각하긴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자매가 듣고 있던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또는 악령의 소리인지 자신의 내면의 소리인지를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는 것입니다. 아, 성경을 읽지 않고는 무엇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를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 악마의 또 소리인지 자기 내면의 소리인지 이것을 어떻게 구분하느냐. 현대 여러 저자들 가운데서도 여기에 대하여 알려주는 그런 글들이 있는데, 참 중요하게 생각되는 것은 수도원에서 기도를 많이 하던 이 수도사들, 그분들에 의해서 구분하는 방법이 참 중요한 방법 같고 그것이 기본이 되는 것 같습니다. 수도원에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음성과 그 아닌 것을 구분을 했었습니다. 첫 번째는 그 말씀의 위력과 권위로서 구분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아주 즉각적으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러나 인간의 생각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말씀의 위력과 권위, 하나님 말씀은 분명히 이것이 나타납니다. 효과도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말씀을 들은 다음에 그 영혼 안에 남아있는 고요함, 또 경건스럽고도 평온하고 차분한 마음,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은 마음, 이런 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들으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또 이 정말 아, 이 경건스럽고 평온하고 차분한 마음이 듭니다. 또 하나님을 찬미하고 싶어지는 것입니다. 아, 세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오랜 시간이 지나도 기억에서 지워지지 않고 그 중에 어떤 것은 영영이 잊혀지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정말 기억이 선명하게 남아서 영영이 잊혀지지 않는다. 아, 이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놀랍게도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하고 아주 일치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 하나님의 말씀처럼 들리는 소리가 있었다 할지라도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과 전혀 일치하지 않는 것이라면 이것은 악마가, 악령이 하는 소리인 것입니다. 가서 원수를 갚아라. 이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니고 악마가 하는 소리죠. 이런 것처럼 하나님의 음성은 기록된 성경 말씀하고 일치합니다. 그리고 또 이 수도원에서 한 가지 주의사항을 준 것이 있는데 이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하더라도 결코 우월한 생각을 가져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뭐 하나님과 뭐 직통교제를 했다고 자기 자신을 결코 자랑하거나 우월한 생각을 해서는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아, 분명히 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있는데 이걸 가지고 어, 우월한 생각을 하지 말라 이것이죠. 예. 어, 현대에 이르러서도 하나님의 음성과 다른 소리를 구분하는 그런 저자들이 있습니다. 아, 되게 비슷한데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의 음성은 평안하고 평화로운 느낌을 분명히 줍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평안하고 평화로운 느낌을 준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음성은 기록된 성경 말씀하고 일치를 하죠. 뭐 사랑하라, 또는 용서하라, 또는 가서 도와줘라, 이런 말씀하고 일치를 합니다. 그런데 악한 영의 음성은 성경 말씀하고 일치하지도 않고 또 듣는 사람에게 불안감을 줍니다. 또는 뭐 패배감, 소외감, 절망감을 줍니다. 또 자기 독백의 음성은 뭐냐면 이 자기 독백의 음성은 어떤 사람이 말하기를 불안감으로부터 온다고 했는데, 이 자기 독백의 음성은 세속적인 가르침, 가치관, 또 문화적 기준 이런 것들이 되풀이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기가 살고 있는 문화에서 영향을 받습니다. 아, 이거 자기 독백의 음성은 그렇게 들립니다. 또는 어, 자기의 전통, 종교 전통이나 사회 전통, 또는 집안에서 가르쳐준 이야기로부터 어, 그 어, 소리가 들립니다. 아, 이것이 자기 독백의 음성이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과 달리 이 자기 독백의 음성은 아주 이 파괴적이고 절망감과 무력감으로 가득 차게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악령이 하는 소리하고 자기 독백의 음성이 사실 유사한 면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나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음성 또는 악령이 하는 음성, 자기 독백의 음성, 이 세 가지 중에서 우리가 한 가지를 듣게 되는 것이죠. 예. 그러면 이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것인가? 이 듣는 기도를 실행하는 과정은 먼저는 물론 우리가 이제 기도 중에 하나님께 말씀을 드린 다음에 고요히 기다리고 침묵, 침묵하고 기다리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도 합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노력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먼저 성경 본문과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성경 읽기로서 시작을 한다. 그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어차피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어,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그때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이 성경 읽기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합니다. 아, 그리고는 본문과의 대화를 시작합니다. 아, 이때 어, 이 본문과의 대화는 어, 상당히 분석하는 작업도 시작, 어, 부, 분석하는 것도 포함하죠. 예, 분석하는 것도. 또 어, 어떤 문장, 어떤 또는 내용을 가지고 하나님께 묻습니다. 아, 우리가 이 구한다는 것이 사실은 어, 묻는다는 말과도 같은 말이거든요. 어, 이 원어에서 에이테오라고 하는 말로 되어 있는데, 아, 이것은 영어에 마치 ask처럼 구하라, 물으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구한다. 이것은 하나님께 물으라 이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물으면 하나님께서 이제 대답을 해 주시는 것이죠. 그러면서 본문과의 대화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기가 하나님께 그 내용을 물었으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 다음에는 쉬어야 됩니다. 아, 내가 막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어, 말씀하신 것이 들려지기를 바라지 않고 물었으면 그 다음에는 기다리면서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때 기다리는데 침묵 중에 기다린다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 이때는 성급한 가운데서 하나님 급하게 말씀해 주십시오. 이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기다려야 되는 것입니다. 기다려야 된다. 그리고 자기가 말하는 중에 하나님 말씀해 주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침묵 중에 기다려야 된다. 이것이 절대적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굉장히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위한 기도를 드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위해서 물어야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해야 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 나는 어떻게 될까요? 이게 아니고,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그러면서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질문, 하나님께 초점을 맞춘 질문을 할 때 하나님께서 거기에 응답을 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하시고 싶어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이와 같이 본문과의 대화를 하는 중에 우리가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것을 기다리고 침묵하고 또는 이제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을 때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라고 묻는 가운데 또 이때도 기다리고 침묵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대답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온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우리들은 뭔가는 지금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의 음성이 아니고 악령의 소리든지 자기 내면의 소리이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되고 우리가 혼돈하는 것입니다. 아, 하나님이, 하나님께서도 음성을 주시고 대답을 주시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가지고 아주 귀중한 사역을 하신 분이 있는데, 와이더블유에이엠, 우리말로 하면 예수전도단을 만드신 로렌 커닝엄 목사님입니다. 아, 그분이 이제 이 선교회를 창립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기다린, 기다리면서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기록한 것이 있습니다. 그분도 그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께 간구하고 기다리라. 침묵 중에 기다리라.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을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거든 용서받지 못한 어떤 죄든지 있다면 고백하시오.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원한다면 깨끗한 마음은 필수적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면 죄를 고백하라. 이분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또 한 가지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실 때 그 다음에는 들은 말씀에 분명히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는데 순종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또 말씀해 주세요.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을 때는 분명히 순종하고 나면 그 다음에 하나님의 인도함이 있는 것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자기 혼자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사역을 위해서는 같이 동역자 여러 사람이 같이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자기가 들은 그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인지 아닌지는 함께 대화를 함으로써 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한 방향으로 갈 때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이죠. 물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도 아니하고 마치 들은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뭐 누가 하나, 어떤 일이 일어난다 하니까 자기도 마치 그것을 들은 것처럼 동조하였는데 그것은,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아, 그러나 우리가 어떤 사역을 할 때, 어떤 사역을 할 때 같이 여러 명이 기도를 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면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같은 대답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이 성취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자, 듣는 기도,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 어, 어, 이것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아, 기도 중에 예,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완전한 기도가 됩니다. 독백만이 아니고 어, 들어야 합니다. 정말 수준 높은 기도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음성은 우리가 이 구별하는 것, 구별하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 우리가 드, 들었다고 무조건인 것이 하나님의 음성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직접적으로 계, 계시를 주셨다, 직통 계시를 주장하는 사람들이 여럿이 있, 있다고 하는데 대부분이 거짓말이죠. 이단의 지도자들이나 사이비 교주들 대부분 다 직통 계시를 이야기했었는데 분명히 잘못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정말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아, 그러기 위하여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죄를 회개하고 또 본문과의 대화를 하고 또 성경 말씀과 일치되는지 아닌지 그것을 알기 위하여 성경 읽기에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성급하게 움직여서는 되지 않고 중요한 것은 기다릴 줄 알아야 되고 또 중요한 것은 내 말을 멈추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침묵 중에서 침묵 중에서 기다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하는 말씀을 해 주실 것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 듣는 기도를 시행한다는 것은 우리의 믿음이 굉장히 성숙하게 되는, 또 무엇이 진실이고 무엇이 또 하나님 음성인지 또 아닌지 이것을 구분, 구별할 줄 아는 아주 성숙한 믿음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